자, 오늘은 두 번째 1차 함수의 그래프와 연립 1차 방정식 단원을 배워볼게요. 자, 여기 있는 요 내용 연립 1차 방정식의 해와 여기에 연립이란 말이 붙어있지. 연립 빼고 그냥 방정식의 해는 예를 들어서 요게 연립이 아니라 1차 방정식이었다면 우리가 앞에서 뭐라고 배웠어? 그 해를 그려보면 그래프의 모양이 직선이어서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불렀잖아요. 근데 얘는 1차가 아니라 여기에 뭐라고 붙어 있어? 연립방정식의 해라고 써 있어요. 단원의 제목이 좀 바뀌었죠? 연립방정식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렇게 생긴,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긴 연립 1차 방정식을 말하는 거야. 나중에는 연립 1차뿐만이 아니라 모든 연립방정식이 다 똑같아요. 알겠죠? 지금은 너희가 배운 연립방정식은 이렇게 생긴 연립 1차 방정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연립방정식의 해와 요 그래프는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어떤 연립방정식이 있고 그 연립방정식의 뭐는? 해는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 이 두 1차 방정식은 뭐냐면 요 녀석 또는 요 녀석, 이거를 두 1차 방정식이라고 한 거야. 그럼 그 1차 방정식은 그래프로 나타내면 둘 다, 요거 둘 다 뭐야? 모양이. 요것도 1차 방정식이고 요것도 1차 방정식이니까 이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는 모양이 뭐야? 직선이라고 우리가 앞에서 배우고 왔다고요. 그쵸? 이해돼요? 돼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요 1차 방정식을 그래프로 나타냈더니 요 빨간색 직선이라고 지금. 오케이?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요 1차 방정식의 해를 그래프 좌표 평면으로 나타내 보니까 요 파란색 직선이라는 거야. 됐어요? 그럼 잘 봐봐. 자, 선생님이 지금 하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잘 해주시면 돼요. 자, 요 직선, 요 빨간색 직선 위에 점이 몇 개 있어요? 그렇죠. 무수히 많아요. 요 빨간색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은 무수히 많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점들은 요 1차 방정식의 해죠. 맞나요? 그 다음 요 파란색 위에 있는 점들도 무수히 많죠. 그럼 파란색 위에 있는 그 무수히 많은 점들도 요렇게 생긴 1차 방정식의 해죠. 그러면 요 두 직선이 만나는 요 교점 P, Q는 이 1차 방정식 동시에 여기 있는 1차 방정식을 모두 만족하는 해죠. 우리는 그걸 뭐라 불러요? 연립방정식의 해라고 불렀잖아요.
됐습니까? 그래서 두 직선의 교점은, 됐습니까? 두 직선의 뭐는? 교점의 좌표를 구할 때는 이 녀석과 이 녀석을 어떻게 풀면 돼? 연립방정식으로 풀어버리면 된다고요. 우리가 배운 무슨 법과 무슨 법을 이용해서? 그렇죠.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이용해서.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이 여기 왼쪽에 보시면 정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집중하자. 이렇게 생긴 연립방정식의 해는, 오케이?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 즉 두 1차 함수의 그래프의 뭐와 똑같다? 교점의 좌표랑 똑같다. 그래서 요거를 쌤이 그냥 통째로 이렇게 통째로. 아, 이거 체크하지 말자. 중요해. 너무 중요합니다. 알았죠? 그래서 밑에 여기 체크돼 있죠? 자, 뭐라고 써 있어요? 연립방정식의 해, 여기 그림에서 px, x는 p, y는 q, 요 해는 여기 있는 두 그래프의 요 교점 p, q하고 똑같다고. 됐나요? 그래서 요 내용을 강조하고 싶어서 이렇게 체크를 하겠습니다. 되셨나요? 네. 자, 연립방정식의 해는 뭐랑 같다? 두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랑 같다. 교점의 좌표랑 같다. 알겠죠? 다시 연립방정식의 해는 뭐랑 같다? 두 그래프의 교점 좌표가 같다. 그럼 예를 들어서 봐봐. 어떤 그래프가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요. 봐. 어떤 그래프가 하나는 이렇게 생겼대. 예를 들어서 좌표평면에 그렸는데 그럼 교점이 몇 개 생겨? 두 개 생기지. 그럼 이 두 교점을 어떻게 구한다? 이렇게 생긴 요 함수의 식이 있겠죠. 요 그래프의 식이 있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요 직선도 식이 있겠죠. 그거 둘이를 연립해서 연립방정식 해를 구하면 돼요. 너희는 요건 사실 나중에 가면 2차 이상이 나와요. 알았어요? 이렇게 곡선은 2차 이상이 나와. 요 직선은 1차라는 거 알았죠? 그래서 이때는 연립방정식이 1차, 2차가 이렇게 묶여서 만들어진 연립방정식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것이 나중에 그렇게 확장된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꼭 1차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1차만 하는 거니까 여기서 단원이 쉬워져 이제. 주어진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보고 풀지 말고 그냥 보고 연립방정식 해를 구하래요. 자, 이 녀석의 해는 요 그림을 보고 풀라고. 얼마예요? 딱 보니까. 여기 요 교점 보여요? 요 교점 좌표가 어떻게 돼요? 1,2잖아요. 1,2. 그럼 요 좌표가 해가 x는 1, y는 2가 되는 겁니다. X는 1, y는 2. 자, 2번 풀어보세요.
2번 얼마예요? X는 얼마고 y는 얼마입니까? X는 교점이 1이고 y는 얼마다? 마이너스 3이다. 요 교점 좌표 찾으면 된다고요. 쉬워요? 이해하니까 쉽죠? 자, 그 다음에 아래쪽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에 뭘 구해라? 어머어머어머, 우리 방금 배우고 왔는데 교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한다? 요거 둘이를 어떻게 한다? 연립한다. 연립방정식 풀 때는 이제 식을 이렇게 써볼까? X 빼기 y는 8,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서 우리는 요거 두 개를 변변 더해볼까요? 그럼 2x가 되죠? 2x는 6이므로 x는 3, y는 얼마예요? 10, 네, 마이너스 5인가요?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나요? 그럼 교점 좌표니까 답은 3, 마이너스 5가 답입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2번 한번 해보세요. 2번은 가감법이 편하겠니? 대입법이 편하겠니? 대입법이 편하겠니? 본인 편한 걸로 하세요. <clears throat> 나왔어요? 교점 얼마예요? 2,4 나오면 정답입니다. 여기다 써볼까? 여기는 어떻게 구한다고? 이거 한 번만 써보자. 연립 방정식의 뭐랑 똑같다? 얘랑 똑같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1-1번은 여러분들 해보시면 되고요. 2번 문제 갑시다. 자, 오른쪽 그림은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기 위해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각각 그린 거예요. 이렇게 그림 주면 thank you죠, 우리. 자, 그러면 상수 AB 값을 찾으라 했어요. 요 그림을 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야? 요 녀석이 의미하는 게 뭐죠? 써볼까요? 연립방정식의 해가 뭐이므로 x는 마이너스 2, y는 1이므로. 됐습니까? 자, 우리는 AB를 구하려면 요게 이제 해니까 요거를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에 각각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괜찮나요? 요 첫 번째 식에 대입해 볼까요? 얼마예요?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은 마이너스 3이죠. 자, 따라서 여기서 a는 2가 나오고요. 두 번째 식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는 b죠. 따라서 b는 마이너스 4가 정답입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엄청 쉽죠? 2-1번 한번 해보세요. 그림을 안 주고 말로 줬네요. 그쵸? 교점의 좌표가 1, 마이너스 2라고 줬네요. A 얼마예요? B 얼마예요? B는 1인가요?
네.
<laughs> B가 1이 나와야 됩니다. 차는 3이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자, 넘겨서. 자, 진짜 마지막 개념. <laughs> 이 책 마지막 개념입니다. 자, 책 끝나면 책거리 한번 합시다. 맛있는 거 먹는 날이죠. 자, 연립방정식의 해의 개수와 두 그래프의 무슨 관계? 위치관계. 자, 연립방정식의 해의 개수는, 요 연립방식의 해의 개수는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의 뭐랑 똑같다? 교점 개수. 아, 여기다 체크할게요. 해의 개수는 누구랑 똑같다? 교점 개수랑 똑같다. 알겠죠? 그렇잖아요. 교점이 하나면 해도 하나라는 거예요. 교점이 두 개면 해도 두 개겠죠? 지금 나한테 누가 V를 날렸어. 교점이 두 개면 해도 두 개, 교점이 두 개면 해가 몇 개니? 그러니까 이렇게 V를 날렸다고 너희가. <laughs> 어? 준수가 가운데 손가락을 먼저 폈어요.
실수 진짜.
실수예요?
진짜.
이상한데? 기분 이상한데? 자, 녹화 중이니까 지금 한 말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볼게요. 자, 지금은 요게 연립 1차니까 요 직선, 요 1차 방정식의 그래프랑 요 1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직선이죠. 직선 둘 다. 그럼 생각해봐. 우리가 방금 앞에서 본 게 이렇게 생긴 직선의 위치관계야. 자, 두 직선의 위치관계 기억나요? 평면에서 우리는 지금 X축, Y축이라는 좌표 평면에다가 두 직선을 그려야 돼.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는 몇 가지가 있어요? 한 점에서 만날 때, 평행할 때, 일치할 때. 근데 이게 공간으로 바뀌면 하나 더 있죠? 그렇죠? 꼬인 위치 이렇게 있는 거. 기억나요? 이 그림 좀 이상하다. <laughs> 공간이면은 이렇게 되나? 툭, 툭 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 꼬인 위치, 오케이?
<laughs> 그렇게 보이나요? <laughs> 근데 이건 좌표 평면이니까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을 거고, 됐나요? 두 번째, 평행할 경우가 있을 거고, 세 번째, 일치할 경우가 있겠죠. 자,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나 보자. 자, 요걸 기억합시다. 해의 개수는 교점 개수랑 같습니다. 자, 두 그래프의 위치관계가 한 점에서 이렇게 딱 만나면 교점이 몇 개다? 그럼 해도 몇 개뿐이다? 하나뿐이겠죠. 요 연립방정식 해가 하나밖에 없다고요. 그런데 만약에 뭐 해버리면? 평행해버리면 교점이 없잖아요. 그럼 이것도 해가 있다 없다? 없다. 만약에 뭐 해버리면? 일치해버리면 교점이 너무너무 많이 생기죠? 무수히 많다. 이해됐어요? 그럼 해도 무수히 많다. 그럼 봐. 특징은 뭐야? 첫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 기울기가 다르다. 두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르다. 세 번째 경우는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다. 그러면 봐봐봐봐봐봐봐. 이렇게 생긴 연립방정식 해는 두 개, 세 개, 네 개는 안 나와요. 그렇잖아. 직선이 두 개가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든가 아니면 평행하거나 일치하는 것밖에 없지. 어떤 직선이 이렇게 갔다가 나머지 직선이 이렇게 꺾여서 오겠어요? 두 번 만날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생긴 연립 1차 방식의 해는 종류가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교점이 하나뿐이든가 아예 없거나 무수히 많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여기 밑에 참고. 어머? 우리 80페이지에서 요거 기억나?
네.
아까 수업하기 전에 선생님이 80페이지에다 적어준 거 기억나죠? 80페이지 체크해 놓을게요. 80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연립방정식의 해의 개수는 다음과 같이 두 1차 방정식의 무슨 비? 그렇지. 계수의 비를 이용하여 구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괜찮아요? 자, 해가 하나뿐이면은 바라바라바. 요 녀석은 해가 하나뿐이면 어떻게 배웠어 우리는? 이것분의 이거랑 이것분의 이것이 서로 어쩐다? 다르다. 두 번째는 해가 없으면은 x 계수비랑 y 계수비는 같지만 상수항비는 다르다. 해가 무수히 많으면 다 같다. 기억나요? 자, 이걸 조금만 한번 하나하나만 더 설명할게요. 여기 잘 봐요. 자, 요거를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자, 요거를 선생님이 식으로 바꿔볼게요. Y는 하고 바꿔보자. 요 녀석을 y는 하고 바꿔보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되죠. 자, 밑에 것도 y는 하고 풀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됐어요? 요거 기울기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b분의 a. 자, y 절편 얼마예요? 마이너스 b분의 c죠. 자, 요 녀석은 기울기가 얼마예요? 다시분의 a 다시. 얘는 y 절편이 얼마죠? 자, 여기 봐요. 자, 이렇게 되려면은 기울기가 달라야 된다 했잖아요. 여기서 집중해. 자, 여기 집중하자, 얘들아. 자, 이해 딱 하고 넘어가야 돼요. 여기서 기울기가 달라야 돼요. 요 그림이면. 그치? 자, 다시 말하면 해가 하나뿐이려면 기울기가 달라야지 한 번 만난다. 오케이? 그럼 기울기가 다르단 말은 요거랑 요거랑 다르단 말이잖아. 그럼 잘 봐요. 자, 여기다 할게요. 마이너스. 자, 설명 잘 들어야 돼요. 요거랑 요거랑 서로 다르단 말이잖아요. 여기까지 돼요? 그럼 요 녀석이 잘 봐. 요 녀석이, 아이고, 요 녀석이 간단히 정리가 돼서 요게 된 거예요. 너희가 느낀 점 봐봐. 요 녀석 쌤 정리 좀 해볼게요. 요거 양변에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 플러스로 바꿔도 되죠. 그리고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 한번 곱해봐요. 어떻게 돼? 여기가 A, B-가 되고 여기가 A-B 이렇게 되지. 괜찮아요? 양변에 B, B-를 곱한 거예요. 그 다음에 양변을 누구로 나누냐면 A-B-로 나눠요. 뭐라고요? 여기는 어떻게 돼요? A-B-로 나누면 A-분의 A가 되고 이쪽은 A-B-로 나누니까 B-분의 B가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요 식이 이렇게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이거 같은 말이라고요. 이 녀석 이 말이 무슨 말이다? 기울기가 다르단 말을 하는 거예요. 똑같이. 이 말이 이 말이니까. 쌤 말 이해돼? 맞아요? 그러면 당연히 봐라. 앞으로 우리가 두 번째 기울기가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 요거 둘이 같겠지 이제. 요거 둘이 같으면 그게 요게 같다는 말이라고요. 그리고 y절편이 다르면 요거 둘이 다르겠지 이제는. 이게 다르면 여기가 다르다는 뜻이 되는 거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왜 x 계수비, y 계수비, 상수항비를 비교하는지 알겠어요? X 계수비랑 y 계수비는 뭘 결정해? 기울기. 뭐라고요? X 계수비, y 계수비를 비교하는 건 기울기가 같냐 다르냐를 비교해보고 싶은 거야. 그 다음 상수항비는 뭘 결정해? 이 y 계수비하고 상수항비는 y절편을 결정한다고. 그래서 계수비를 이용해서 이렇게 공식을 만들어 버린 거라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해가 무수히 많다는 기울기 같고 y절편 같으니까 이것도 같고 이것도 같으니까 이게 세 개 다 같아졌다는 뜻이야. 이해됐습니까? 이제 이유를 알겠어요? 우리 앞에서 한번 배우고 다시 한번 정리하니까 조금 더 이해가 잘 되시죠? 자, 그래서 여기는 선생님이 여기도 별표, 요 전에 것도 별표를 딱 쳐버릴게요. 그냥. 알겠죠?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으면은 나중에 계속 사용해야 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개념 확인 문제 볼게요. 뭐를 이용하여?
그래프를 이용하여. 아, 요거 이따가 선생님이 여기 밑에 설명하고 적을 시간 드릴게요. 자, 그래프를 뭐하여? 이용하여 요 연립방정식을 풀려고 합니다. 요걸 가감법, 대입법으로 풀지 말고 그래프를 이용하래요. 그럼 그래프를 이용하려면 여기 있는 요 식을 전부 다 이렇게 바꿔가지고 기울기 y절편 찾아가지고 하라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1번에서 그렇게 시켰죠. 요 녀석과 요 녀석의 그래프를 오른쪽 좌표평면에 그리래요. 그럼 요거는 뭘로 바뀌어? 첫 번째 거는 y는 얼마? 마이너스 x 플러스 5죠. 맞아요? 이렇게 바꾸고 두 번째 거는 뭘로 바뀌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예요. 이렇게 바꿔도 되고 바꾸기 싫으면 바로 여기서 x절편, y절편 구하면 돼요. 아무튼 x절편 얼마예요? 첫 번째 식. X절편 5죠.
네.
Y절편도 5죠.
5.
그럼 요거 두 개를 이렇게 지나가게끔 하면 되죠. 됐니?
네.
자, 여기다 쓰는 거야. 여기가 y는 이렇게 쓸까? 얘가 x 플러스 y는 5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직선은 이건 x절편이 2고 y절편이 2죠. 그럼 얘는 2, 2 지나겠네요. 이렇게. 이 녀석의 식이 x 플러스 y는 2였어요. 그쵸? 자, 그럼 그렸죠? 그럼 2번에서 1의 그래프 요 그림을 보고 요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해를 구하래요. 해가 얼마예요? 딱 보니까 이건 평행하잖아. 이게 해가 없다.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는 처음부터 여기다 대입해봤으면 알아요. 그쵸? 이해했어요?
네.
자, 3번 문제 갑시다. 자, 얘는 해가 어쩔 때? 해가 무수히 많을 때. 그럼 이제 공식으로 풀까요? 자, 따라서 해봐. X 계수 B,
계수
Y 계수 B.
Y 계수
둘이 같다는 말은 기울기가 같다. 그쵸? 그 다음에 상수항 B 마이너스 4분의 B라고 써요.
상수항
그냥 요거 일로 안 넘겨도 됩니다. 어차피 다 오른쪽에 있으니까. 제 말 이해돼요? 그래서 요거는 같다 다르다. 요것도 같아야 되겠죠. 해가 무수히 많으니까. 이해했어요? 그럼 요거 풀면 첫 번째 거 풀면 A는 4 나오죠. 여기서 풀면 A는 4 나오고, 요거 풀면 B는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2가 나오겠죠. 따라서 답은 2가 정답입니다. 이해됐어요?
네.
됐죠? 3-1번 한번 해보세요. 해가 어쩔 때? 해가 없을 때. 그것도 조건 한번 써볼래요?
같이 하자. 자, x 계수비 얼마 분의 얼마? 자, 얘는 누구랑 같아요? Y 계수비랑 같죠? 얘는 누구랑 달라요? 상수항의 비랑은 달라야겠죠. Y절편 달라야 되니까. 어차피 A의 값만 구하라 했으니까 여기서 풀어버리면은 A는 얼마가 됩니까? 6인가요? <laughs> 아, 뭐 방금 시간이 멈춘 것 같다. 너희 얼굴이. <laughs> 이거 푸는데 어렵나요? 지금 이렇게 곱해버리면 된다 했잖아요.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12가 되니까 6. 됐어요? 꼭 분모에 미지수 있으면 갑자기 멈춰버려. 너희는 생각이 멈춰진가 봐. 표정이 딱 드러나요. 자, 아무튼 나머지는 풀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개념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기 책 정리 끝나면, 오케이? 유형부터 좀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 끝나면 하도록 할게요. 고생했어요.